신하균 씨가 그동안 보여준 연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. 아, 정말 이게 작품마다 뭐 거기에 진짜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그냥 그 사람 같다.
네.
예, 거기 나오는 그냥 인물 그 자체인 것 같다.
뭐 대본에 쓰여진 대로 그냥 저는 제 역할만 한 것뿐이고 대본 많이 보고 그리고 감독님하고 얘기 많이 하고.
아,
들리는 얘기로는 저도 직접적으로 들은 건 아니지만 뭔가 역할을 맡, 이제 맡게 되면 그냥 그 사람이 돼서 현장에 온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.
그러니까요.
누구한테 들었습니까?
<laughs>
<laughs> 예. <laughs>
궁금할 수 있어.
아, 아, 예, 예.
아, 예.
아,
아니 근데 신하균 씨 입장에선 궁금할 수
궁금해서요.
네네네네.
있어요. 이걸 누구한테 들었길래.
저도 뭐 정확한 방송 관계자가 예,
<laughs>
아, 네.
맡게 되면 그 역할이 돼서 현장에 온다. 뭐, 네네네네, 뭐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
말 그대로 믿고 캐스팅한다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? 예.
음. 아니, 뭐 그냥 어쨌든 대본 숙지 잘하고 음, 뭐 고민은 많이 해서 가죠.
음.
근데 예를 들어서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같은 경우는 북한 인민군 역할을 하시니까 그런 좀 사투리를 배우기 위해서 뭐 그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 간다거나 뭐 이제
네. 갈 수가 없죠, 제가 거기.
아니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조금 전달력이 아 전달력이 좀 부족했습니다만
아, 말투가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말투가.
갈 수가 없죠, 제가 거기.
그러니까 축구
뭐 사실 하균 씨 얘기 들으면 다 맞는 얘기예요.
탈북하신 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계신 곳이라던가 아니면 그분들과 실제로 만나서 좀 뭐 배웠다던가 뭐 이런 부분을 제가 좀 여쭤봅니다.
네, <laughs> 선생님이 오셨어요.
아, 선생님이 오셨.
아, 아 탈북하신 선생님께서 아
탈북하신 선생님. 네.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는 동무구만 거저.
정말 대단하다 느끼는 게 이게 야, 캐릭터에 따라 글씨체가 달라져요. 와, 이거
어,
위길발 어, 풍년 빌라 때는 때묻지 않은 청, 그러니까 글씨체가 좀 그러죠.
때묻지 않은 청년역이니까 뭔가 글씨도 굉장히 의사역은 뭔가 좀 이렇게 예,
약간 좀 전문가적으로 이렇게 흘리듯이 형사역에서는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아, 학자인 듯한 느낌이, 그죠?
예. 미스터 백의 노인역에서는 또 아, 학자이면서도 뭔가 좀 연륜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이거를 그냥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저런 디테일을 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쓴다는 얘기 아닙니까?
뭐 찾으려고는 노력을 하는데 뭐 그걸 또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좋고, 어.
아, 이야, 글씨체로 봤을 때도 뭔가 이게 다른 느낌이 드는데 어떤 식으로 좀 표현하고자 이렇게 글씨를 쓰신 건지.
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죠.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네, 다 나와 있네.
아 근데 이거, 야, 이거 빠져드는데 오늘?
<laughs>
이거를 규, 균며든다 그래야 되나요?
아, 그렇죠. 예. 아, 준비해야 된다죠.
이거 균며든다인데? 어?